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빨리 속히 나라가 정상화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문재인이 속히 탄핵됐으면 바라는 마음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예, 지금 척 봐도 굉장히 젊으신 분인데 학생이세요?
네. 네, 학생입니다.
학생이 어머님이랑 같이 나오셨나 봐요.
네,
예. 애국자 어머님이랑 같이 이렇게 어머님을 잘 두셔서 참 좋겠고요.
네.
예, 어떻게 이렇게 따라 나오게 됐습니까?
저는 우선 저는 교회 다니고요.
네.
그래, 기독교인인데 우선 대통령의 탄핵에 대해서 저는 애당초 반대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기독교인들은 우선적으로 권위에 순종해야 되는 게 기본적 성경적인 베이스거든요. 그런데 그런 거 보면서 정당하지 않고 비법률적으로 대통령을 끌어내는 것, 그리고 3개월 만에 탄핵됐잖아요. 그거 보면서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그때부터 이렇게 생각하게 됐고 지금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예, 기독교인들은 대부분 보면 기도를 열심히 하면 된다고 하던데 그 기도 열심히 하면 된다고 하시는 그런 기독교인들에게 각성하라는 의미에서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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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성하라는 의미에서 한마디 한다면, 기독교인 여러분, 당신들이 말하는 종교분리라는 의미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러면 종교분리라고 맞다면 그럼 기독교인들이 투표를 하면 안 됩니다. 근데 앞뒤가 안 맞는 소리고, 종교분리의 의미가 뭐냐면 정치가 교회에 개입하지 말라는 의미에서 종교분리지, 교회가 정치에 개입하지 말라는 의미가 종교분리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죄송하지만 좀 더 성경 공부 좀 더 열심히 하시고, 그리고 또 기독교에 대해서 정말 좀 제대로 신앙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대학생으로서 예, 학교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저희 보통 20대들이나 보통 학생들 보면 그런 거에 대해서 크게 지금은 큰 관심은 없어요. 또 아시다시피 뭐 문재인 지지 계층들이 보통 20대라고 하는데 20대들이 좀 아직 어려서 그런지, 그러니까 문재인에 대해서 좋다라고 말하는 건 이제 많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예, 원래 신년사를 보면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오간 데가 없고 김정은이가 신년사를 했습니다.
네. 네. 네.
대한민국 신년사에 텔레비에 나왔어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모르는데, 뭐, 김정은, 네, 네, 네,
아, 모릅니까? 저희 대한민국 신년사를 대한민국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이 안 나오고 김정은이가 신년사 하는 것이 대한민국 대통령 방송국에서 방송이 됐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런 사실들을 지금 학생도 모르고 있고 좀 그런 거를 만약에 지금 저한테 얘기만 들었을 때 신년사를 한 나라의 신년사를 김정은이가 했다.
네, 네.
그럼 이 나라의 수장은 누구라고 보입니까?
그러면 김정은처럼 보이죠.
그죠?
네, 근데 근데 이게 20대들이 참 뭐라 그래야 되나. 요즘에 TV 같은 것도 잘 안 보고요. 그러니까 유튜브 정도 그걸 많이 보는데 자기가 보고 싶은 거를 선택해서 봐서 그런지 그런 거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예.
근데 그런 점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서 이렇게 학생 입장에서 이렇게 많이 좀 보급을 하셨으면 좋겠고, 서울대나 이렇게 학생들 학교에서 대자보가 지금 붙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런 대자보가 붙는 우파 활동하는 학생들 그 친구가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예, 그분들하고는 어떤 활동을 하세요?
그런 학생들하고는 보통 저희들이 우선 20대들은, 그러니까 20, 30대 청년들은 보통 아무것도 잘 몰라요, 솔직히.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뭐 50대 되시는 분들은 뭐 20대, 30대 이것도 모르냐 하는데 진짜 모르거든요. 그래서 청년들 같은 경우는 뭐 어떤 정파, 우파, 좌파를 다 떠나서 우선 관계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청년들이 몇 명 있는데 그 좌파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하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대화를 하거든요. 그런 대화를 하다 보면 다 전향이 되는 경우가 거의 80, 90%가 됩니다. 우선 특히 남자들 같은 경우는 전향시키기가 아주 쉬운 게 뭐냐면 20대 정도는 군대를 갔다 오거든요. 그럼 주적이 북한이라는 거는 다 압니다. 근데 문재인이 주적은 북한이 아니라 북한이라고 말 못한다 이러면 그때부터 생각이 확 바뀌어요. 그랬냐고. 그 정도 무지한 정도로 지금 청년들이 그만큼 무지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좌파 우파를 다 떠나서 그 청년들과의 소통과 관계 개선하면 충분히 20대들은 승산이 있다 보고, 개인적으로 40대는 별로, 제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는데 40대는 좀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게 현실적으로 어쩔 수 없는 그런 부분도 있긴 한데, 그러면 학교는 몇 학년이세요?
예. 예. 저 이제 4학년 이제 졸업합니다.
4학년 졸업하시면 앞으로 진로 문제도 굉장히 고민이 많으시겠는데요.
예. 네.
지금 현재 경제가, 대한민국 경제가 거꾸로 치닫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렇게 진로 문제는 다 확정이 됐습니까?
진로 문제 확정이 저 같은 경우는 대학원을 진학 목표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진로의 문제 큰 걱정은 없는데, 보통 제주의 친구들 보면 그 졸업을 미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졸업을 미루고 있고, 그리고 왜냐 졸업을 바로 하게 되면 취업하는데 아주 문제가 있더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대학원 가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친구들 보면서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특히 20대들에게는 경제적인 접근으로 해도 많이 전향이 됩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접근으로 해도 충분히 20, 30대들 포섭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네.
예.
네.
같은 또래 친구들하고 같이 많은 그런 대화를 하셔가지고 제발 대한민국 살리는데 기둥이 돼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네.